구독, 좋아요, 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천 도화동의 연화보살 인사드립니다. 네, 그동안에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힘드신 분들도 많으신데 그런 말 있잖아요. 음, 이 또한 또 지나가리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어려울 때도 있겠지만 잠시나마 어, 또 좋은 일도 생기겠고 하니까 여러분들 일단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그 오십 세 어, 신해생 돼지띠 하반기 운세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유튜브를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댓글을 보니까요. 하반기 운세는 언제 올려주실까요? 자꾸 그런 문의가 와서 오늘은 하반기 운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작년에 안 좋았던 분들, 어, 안 좋은 분부터 먼저 알려드릴까 합니다. 일월생, 삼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 사고수가 있었고, 또 삼월생 분들, 또 십이월생 분들은 상복을 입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칠월생 분들, 어, 직장을 옮겼다든지 남을 인해서, 어, 직장을 잃으신 분들이 있다고 하십니다. 어, 금전 환란도 있었고, 사월생, 십이월생 분들은 관재수로 인간으로 인해서, 어, 시끄러울 일이 많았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그 이천이십 년도 그 좋은 분들, 안 좋은 분들 그 중에서 네, 좋은 분부터 일러드릴게요. 칠월생, 팔월생, 십일월생, 십이월생 분들은 그 인연이 들어왔고, 그리고 귀인도 들어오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전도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신다고 하네요. 어, 이달에 들어있는 분들은, 어, 투자, 그리고 사업 확장도 하셔도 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진급도 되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안 좋은 분들은 사월, 오월, 유월, 구월, 시월 분들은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관재 또는 사고수가 들어온다 하셔요. 그리고 구월, 시월생 분들은 특히 여자분들 같으면은 어, 자궁 쪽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남자분들은 허리나 방광 쪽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안 그러면 칼댈 일이 있다고 네, 하시는데요. 어, 건강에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칼댈 일이란 어, 수술을 할 수도 있고 말처럼 음, 넘어져서 다칠 수도 있는 그런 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어, 건강에도 주의하시고, 그 넘어졌다가도 다리가 부러지기도 하고 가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하는 네, 그런 저의 마음입니다. 네. 어, 그리고 연화보살은 나중에 또 뵙고요. 어, 인천 도화동의 연화보살 잊지 말아주시고, 아무리 사람이 힘들고 그리고 지치고 네, 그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언젠가는 또 좋은 일도 생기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연화보살이었어요.